시청자들을 사로잡던 청순 매력의 여성 톱스타들, 그녀들이 안방극장으로 돌아왔습니다.
기대를 하시다 보니까 그게 조금 부담이 되긴 하더라고요.
국민 여동생을 버리고 팜므파탈을 선택한 문근영 씨.
시청률은 둘째치고 3, 4 다 제치고 1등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방극장 여왕자리를 놓고 그녀들의 치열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문근영, 손예진, 한가인 씨의 파격적인 변신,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요즘 시청자들의 주된 관심사는 방송 3사의 수목극 3파전. 이 수목극 전쟁에 신데렐라 언니가 기선을 잡은 이유는 데뷔 후 첫 악역에 도전한 문근영 씨의 까칠한 연기 변신 때문입니다.
가까이 다가오지 마. 다 죽여버릴 테니까!
냉소적이고 비관적이면서도 내면에는 따뜻한 정을 지닌 은조로 완벽 변신한 문근영 씨. 새롭게 시작하는 드라마의 흥행 욕심을 과감하게 밝혔는데요.
모두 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끝까지 촬영을 즐겁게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시청률은 둘째치고 3, 4 다 제치고 1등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신데렐라 언니 파이팅입니다.
귀엽고 깜찍한 연기를 통해 국민 여동생으로 불려왔던 문근영 씨. 연기 대상을 안겨줬던 드라마 바람의 화원에서는 남장 여자 역할을 멋지게 소화해 찬사를 받기도 했는데요. 이번 드라마에서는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라온 탓에 사랑받기를 거부하는 역할을 맡아 트레이드마크인 상큼한 웃음 대신 냉소적이고 날카롭게 변신, 도끼의 진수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맨 처음 했었던 연기가 나쁜 역할이었어서요. 아, 정말요? 저는 그냥 뭐 하면 되지라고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주변에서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악역, 악역 막 이렇게 많이 좀 강조가 돼서 기대를 하시다 보니까 그게 조금 부담이 되긴 하더라고요.
손예진 씨의 드라마 개인의 취향과 같은 시간에 맞붙는 신데렐라 언니, 그에 대한 부담감도 있을 것 같은데요.
모르겠어요. 두 개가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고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나오시고 베이스가 탄탄한 것에서 나오는 깊은 맛이 있지 않을까.
이번에는 문근영 씨의 두 남자, 제대 후 첫 작품에 도전한 천정명 씨와 아이돌 배우 옥택연 씨.
전화번호를 주고받고 있답니다. 저한테 계속 뭐라고 하더라고요.
뭐라고 하셨어요?
전화번호 어떻게 주고받게 해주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제가
아니에요, 진짜.
그래서 제가 예, 그래 그럼 내가 자리를 마련해 줄 테니까 전화 좀 번호 주고받아. 지금 부끄러워서 이러는 거예요 지금.
아, 진짜!
택연이한테 관심 끄는 거.
처음 만나 어색할 수도 있지만 서로 농담도 주고받으면서 금세 친해진 배우들. 이들과 함께 작품을 하게 된 문근영 씨의 소감은 어떨까요?
다 언니 오빠들이다 보니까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고 다만 조금 그러니까 수다 떨고 장난치고 하는 게 조금 더 많은 것 같기도 해요. 네.
숙녀가 되고 첫 악역에 도전하는 문근영의 변신이냐? 망가짐을 귀여움으로 승화시킨 손예진이냐? 아니면 신분 상승을 꿈꾸는 속물로 변신한 한가인이냐? 이제 시청자들의 행복한 고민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